자, 다음 문제입니다. 직선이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을 이렇게 놓고요. 세타는 영에서부터 파이까지라고 주어져 있네요. 그럼 십이 엑스 플러스 오와이가 영이라고 했는데 이거를 y는 형태로 바꿔봤더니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 엑스 이렇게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죠? 자, 우리 x에 지금 x, 이 x의 계수 얘가 뭐라는 거 알고 있지? 얘가 기울기에, 기울기에 관한 정보니까 얘는 누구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더라? 얘가 탄젠트 세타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구나 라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 그럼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란 얘기는 뭐 직선이 어떤 식으로 있을 거냐면 음수기 때문에 뭐 이런 형태로 있을 거라고. 자, 문제에서 어디를 세타라 그랬냐면 x축과 양의 방향으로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뒀대. 그럼 양의 방향으로 이루는 각이니까 지금 요 각을 지금 뭐라고 뒀단 얘기지? 이 각을 지금 세타라고 뒀단 얘기겠죠? 자, 이렇게 됐을 때 사인 세타랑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하라. 자, 우리 여기서 뭐 내렸니? 발 내렸지? 자, 그럼 탄젠트 세타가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란 얘기는 이 길이가 얼마란 얘기야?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오일 거고 얘가 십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죠? 그럼 이 길이는 얼마지? 이 길이는 십이, 오, 백사십사에다 이십오, 백육십구니까 요거는 동경 길이가 십삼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. 이해 가죠? 자, 문제에서 사인 세타도 구하고 모두 구하라, 코사인 세타 값도 구하라고 했는데, 자, 그럼 구합시다. 자, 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는 빗변 십삼분의 높이 십이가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고요. 코사인 세타는 빗변 십삼분의 밑변의 길이 마이너스 오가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 그럼 두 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십삼분의 얼마다? 십이에서 오 빼란 얘기잖아. 얼마? 칠입니다. 라고 구해낼 수 있겠습니다.